일로 일단 추가하자.
어?
어, 나 여기네.
아니, 그 그룹은 들어와 있으니까 뭐 굳이 마이크는 뭐 다음에 추가하고. 오씨, 갑옷 뭐냐? 왜 니께 더 멋있냐?
나 어제부터 있었는데?
색, 색깔이 왜 다르지?
당연히 다르지. 그리고 전설이야?
랜덤인가? 아, 그런 게 있어?
등급. 그 등급 전설이야?
어떻게 알아, 등급?
그거 열어, 인벤창 열어본 다음에 그거 갑반 눌러봐.
어? 전설인데?
바로 전설이야.
아, 다 똑같나 본데?
효과가, 효과가 다른가?
어, 똑같지 않을까?
그,
일단은 어디 보자. 오늘은 이걸 먹을 거예요. <laughs> 두, 그 사람들이, 사람들이 두 번째로 꺼려하는 열매 아니야, 이게?
순간 막은 줄 알았네. 어야. 코코. 홀로?
투명 다음으로 <laughs> 제일 무서워한다는.
베리어 아니었어?
어?
베리어.
어! 씨! 눌렀어! 아!
맞죠?
아!
맞죠? 비가 안 좋아요, 나는.
어? 뭐야? 어, 안 사라지는 줄?
짜잔.
짜란. 어디 보자. 잠깐만, 스탯 좀 확인해야지. 아, 피 반, 열매 반이지, 보통.
아, 응?
보통 스탯 피 반, 열매 반 하잖아?
모르지. 그거는 다른 게임 아니야. 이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 뭐, 막, 칼도 쓰고 그러던데. 그래서 스탯을 어떻게 분배하는지 나도 몰라.
잠깐만, 강도. 일단은 강도가, 강도가 아니고, 뭐지? 피 올리는 게 체, 국방인가?
나는, 그리고 에이치피 올리는 게 국방, 그리고 스태미나 올리는 게 체력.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일단 이렇게 봐야지. 어디 보자. 어, 육 번이고, 스킬이? 오, 자기 파괴. 어씨, 내 피 다네? 진짜 다네, 내 피. 폭발적인 잡기. 폭발적 광산. 오. 그래도 공격하네.
되게 안, 좋- 되게 안 좋아 보이는 걸 기분 탓인가?
알. 도약. <laughs> 잡기가 뭔지 모르겠네.
날라가요.
가자. 어, 내, 내가 쓴 거지, 지금.
어, 원거리 있게?
어, 원거리? 뭐였지? 이거 스와프인가? 요거.
음, 가자. 아니면 나 몇 번 형한테 주는 다음에 형, 어, 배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배? 배작? 해군작?
응, 응, 형, 현상금 나 좀 줘.
어? 갑자기?
나도 배작 좀 하자.
지금 주려 그러면은 <laughs>
이때기가 없어. 나중에, 나중에. 지금 주지 말고, 당연히.
일단은 배 소환하자. 아, 배 소환 안 해도 돼?
여기 가서 그냥 기다리면 돼, 배송안에서.
지금
난 나무 부시고 있어야지. 그 사이에 이걸로 부셔질까?
그냥 초보선 건 다음에 그냥 나무나 사지.
뭔가 겁나 멀어. 폭발적인 잡기.
내 집에서 딱 끊으면 돼. 해양류가 언제 나올지 나도 몰라.
에이, 평소에 진짜 진짜 재수 더럽게 없으면은 저기 한 삼십 분 걸리더라.
조용히 하세요.
<laughs> 재수 더럽게 없지 않겠지. 웬만하면은 그래도 좀 잘 나오다가 한 세, 한 세 번 중에 한 번이 재수가 없- 더럽게 없이 안 나오고 보통 한 두 번은 금방금방 나오는 것 같은데? 그동안 스킬 좀 익혀놔야지.
근데 왜 이태기가 안 오네?
아이키. 야, 근데 아, 설마 잡다 돌아가진 않겠지?
아휴, 여기서 딱 끊은 거 맞지?
와, 잠깐만. 잠깐, 나 배 타고선 그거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가 뭔데?
배 타고 때려야 될 거 아니야.
뭘? 어, 근데
고쳐야 되네, 그럼 배.
나 야사타미로 막았다면 박아야 돼가지고 나 죽을 수도 있는데?
응?
나 야사타미로 막았다면 그 가까이서 박아야지. 딜 잘 들어가.
응. 스르르륵, 스르륵. 아, 그래도 확실히 투명보단 낫네.
응, 인정.
<laughs> 투명 할 거 겁나 없는데 투명보다 할 건 많대.
반박 불가인데?
어, 투명 공격할 게 없거든.
나는 왜 열매 주머니가 없지?
아직까지 열매 한 번도 못 주웠냐? 투명 말고는? 아, 맞다.
나?
나도 투명밖에 못 주웠다. 주운 거는.
네. 나 투명하고 딴 거 죽었을 텐데.
아, 잠깐.
어,
쎄하다. 벌써 아직까지도 안 나온 게.
<laughs>
배 고쳐서 나도 가야겠다, 글로. 배를 일단은 고치고. 오, 쉣! 아! 아, 열매 먹으면 이게 안 좋아. 아, 씨, 입에는 겁나 작고 또, 아.
형 왜 저래? 나 만약에 오늘 열매 얻으면은 그거 호버보드 얻을 때까지 잠 안 잔다. 어.
왜 지금 열매로는 호흡도 못 얻어?
내가 이거 만약에 여기서 열매 얻으면은 그냥 호버보드 얻을 때까지 잠 안 자려고.
그때는 열매 나와도 안 나와도 말하는 게 짱, 아, 아직도 안,
야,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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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열매 나올 줄 알고.
흰, 나 투명 나, 나 쓸만한 거 나와야지, 아직.
간다.
너무 안 나오는데? 형 벌써부터 느낌이 세.
설마? 그 느낌인가?
왜, 왜 이렇게 해군 끌고 있는 거 같냐? 형 해군 안 왔지?
어? 어, 안 와. 잘 안 와, 내 거.
아니, 형 이제 현상금 거의 사천 밑에 가잖아.
어, 거의 안 와, 그래도. 가면서 본 적 별로 없어. 슈르륵.
어그로가 누구한테 끌리는 것도 중요한데.
좀 돌아보고 와야지. 해왕류야, 여기 있다. 나와라. 아, 나도 큰 배 사야 되네. 저기, 저기, 그게 피통 크지?
이천.
아, 피통 큰 거 사야 되는데.
피통 큰 것보다 그냥 빠른 게 더 좋지 않을까? 피통 적더라고 해도.
어, 해양류 잡다가 부셔지잖아.
아니, 지금 어차피 그냥 해양류 그냥 점프로 돌아가도 돼. 나 전에 열매였을 때 그냥 점프로 그냥 자꾸 이동했어.
쎄한데? 왜 안 나와?
어, 뭔가 쎄. 공속으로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어, 그러면 좀, 어, 이동하면 좀 나으려나? 그치? 안 나올 때는 빨리 이동하는 게 나아, 그치?
음,
근데 나갈 때, 나갈 때 꼭 꺼, 꺼야 돼?
이동할까? 뭐, 게임은?
게임, 어,
이동하는 게 없잖아.
그치? 어, 혹시나 해서 물어봤어. <laughs> 이동하는 거 안 보이길래.
신도였으면 이동했는데 신도는 망했. 어, 잠깐만, 실수 배둘러.
아, 이동하자.
거기 섬 아니야.
어, 그럼 어디 섬이야?
형, 저 큰데 온다.
아, 나 죽어! 금배 온다, 근데 옆에. 안 돼, 내 배!
어, 막 한,
스붕!
잠깐만, 그건 나적으로.
내 배! 살아, 설마 해왕류, 해왕류가 내 배를 때리진 않겠지?
형님 씨, 사람 잘 오셨어요. 나 때리고 있. 근데 저 큰 배가 형 배 때리고 있는 게 문제야. 형, 형 배 좀, 형 배 그냥 부서지겠다. 안타까워라.
어, 나, 나 죽었어.
형 배는 알아서 하셈.
아, 이게 스탯 리셋하면서, 아, 아, 이게 문제구나. 아, 점프를 안 했네. 아,
저 사람 좀 이상한데?
아씨, 로봇 겁나 날라가네, 진짜.
이십오 점프. 로크 어째 점프가 안 돼. 아, 그니까 계속 물에 빠지고 난리 쳤구나.
점프는 이십 정도만 올려도 될 텐데.
백 백 백 백
아, 데미지 달다.
백 백 백 백
형, 빨리 와.
십이. 어딨지? 아, 이제 점프 된다. 아, 어디 갔어? 저기 있네. 받아라 이 자식아.
안 맞았다.
음, 맞, 맞은 거 아니야?
이거 떴어?
아, 그거 아, 확인 안 했어. 자기 파괴 자살 특공대다 내가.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아. 잠깐만.
뭐가 좀.
뭔가 좀 엉성한데? 어. 차라리 R키만 써서 멀리서 그냥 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멀리 써봐야지 R키. 차라리 한 개만 쓰는 것도 뭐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이렇게 죽으면서 할 거면은 차라리 한 개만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지도.
반피.
벌써? 야, 왜 이렇게 빨리 잡냐? 한 번 잡으면 빨리 잡네? 폭발적 스와프.
야사타미로 마가타마 두 대만 박아도 저렇게 돼.
대가리를 빵. 어, 히트 안 뜨네 진짜로?
어?
와, 거리가 머니까 안 뜨네. 이키 이거 안 되고.
그래서 셋에 나왔으면 좋겠다. 그 이제 바로 팔고, 아,
자기 파괴.
형, 그러다 형 진짜 자신도 파괴당한다. 어, 살았네.
파이적 파이적 도약.
야사타미노!
Z.
야사타,
와. 야씨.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스킬이 정확히 모르니까 아직은 힘드네.
어,
너는 후회 없이 죽었다. 상어에 의해 제거됨. 이제 얼마 남았어 피?
형, 이제 천 구백.
따따따따따따따따.
형, 제발 죽지 마. 나 피 없어.
오, 점프가 안 돼.
저리 가! 형, 나한테 오지, 오지 마, 제발.
자기 파괴. 와씨, 미치겠네. 안 써지네 이게 왜 또? 아, 육 번 안 눌렀네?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 어제 스킬이 안 써지더라. 아,
왜? 형, 육백 피 정도 남았어.
아, 저 그 뭐냐, 열매를 누르고 때려야 되는데 그거를 자꾸 아, 열매를 안 쓰다 보니까 모르겠네. 아, 간다. 마지막 막타는 내가 친다. 될까? 육백 피가?
빨리 어그로 좀 끌어줘.
간다. 일단 육 번 누르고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자기 파괴. 아, 됐다. 아씨, 안 써진 줄 놀랬네. 폭발적 도약.
어, 형이 막 쳤다. 역시나 뭐 얻은 건?
점프, 점프는 뭐지?
없었다.
그 스킬 스텝 많이 올리면 점프 더 많이 하나?
응? 그거 스태미나 그거, 그걸로 점프하잖아.
아, 그래? 근데 왜 중간에 스텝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점프가?
그거, 이제 그, 최대 할 수 있는 거 제약 걸렸.
아, 그래? 아, 제약 있구나. 어렵군.
이제 배 잡으러 가자.
뭐
배 잡,
배 잡자고? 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배 잘 나와. 형 아까만 해도 큰 배랑 그 작은 배 따라가는데 뭐.
어?
그거를 그 이상한 번, 그 비 내리는 곳이나 성 근처에 있지 말고. 어, 어, 어. 아이고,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어, 니 배 소환해봐.
왜?
요거 배 작아갖고 어차피 그거 힘들어.
아니, 형은 이동해. 근데 내가 잡을게. 형 어차피 그 열매 뽁뽁이라서 쟤는 잡지도 못하죠.
잡을 거야! 나무 다 썼다.
쓸데없는 욕심. 나도 삼십칠 개밖에 없어. 우리 초보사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됐다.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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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아, 안전하. 편안하다. 형, 나 형 배에 앉았어.
잠깐만, 폭폭. 점프를 잘했어야 되고, 자기 파괴.
형, 그 위에 뜨면 말해.
파이적 스와이프.
떴어?
어, 아니? 광, 광발성 광산. 뭐 쬐끄만 섬 없나?
한국성 가게?
응, 아니? 어, 떴다. 저기 오른쪽에.
어, 저기 온다.
슉
아, 잠깐만요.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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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기 파괴! 뒤져라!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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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형 그냥 거기 있어요. 내가 잡을게.
아씨. 이거 근데 한 대만 때려도 점수 줘? 아니지. 보스 잡아야 되지.
음, 보스? 보스가 있긴 했어?
선, 선장 잡아야 되지, 선장.
선장 잡아야 될걸?
아, 그러면은 스- 스킬이 이게 R 스킬 육 번 R 스킬 요게 거리를 모르니까 폭발적 도약 점프 자기 자리 광산 자기 주위만 되네. 어, 설마? 저, 저 표시는 내 배가 부서졌다는 얘기 같은데?
응? 아니, 그냥 형 그렇게 아직 육백 개야.
공격당하고 있다. 그래? 공격당하고 있다는 소린가? 다시 한번. 도약은 제자리.
형왜 배소환하려고?
광산은? 어? 아, 나 죽어가지고.
배소환, 배소환할 거냐? 점프로 뛰어와.
폭발적 잡기.
그래서 형 배 위에 가지고 나 지금 제작하고 있어. 형배로.
점프 제한이 있다며 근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금방 올 수 있을걸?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아홉, 스물.
아, 한 방에 죽네, 스킬. 아, 스킬 두 번으로 그냥 배가 끝난다. 그 안에 있는 애들. 이제 슬슬 큰 게 나올 때가 된 것 같은데. 형 진짜 배 지우면 안 돼. 나 지금 그냥 물에 떨어져. 아, 저기 뭔가 온다.
아, 너 배 없냐?
나 앞에 있는데 그냥 바로 물에 떨어지잖아. 배 큰데 온다.
어? 어디? 안 오는데?
그리고 형, 형 쪽에. 형 뒤쪽에 봐봐.
어이씨부? 아, 이게 스킬 쓰면 안 되는구나. 어, 됐다. 씨부.
어, 형 배 녹는다.
아, 이게 스킬 쓰면은 잠시 동안 점프가 안 되네. 아,
아니, 왜 스킬 안 써져?
아, 그래서 계속 빠지는구나, 내가. 점프가 안 되네.
아, 미치겠네, 이거.
어허.
아, 제발요.
마지막에 드디어 이유가 알았다. 죽는 이유를.
사망. 형 배 망했어. 큰 배랑 작은 배가 부순다.
다시 가야지. 어, 설마? 아이씨! <laughs> 아씨, 어이대로 바꾸든지 해야지.
어,
못 살겠네, 이거, 씨.
형, 나도 어인으로 바꾸고 싶어.
아씨, 진짜, 씨. 밍크, 밍크가 뭐 좋다고는 하지만은, 와씨. 아예 열매가, 근데 열매가 좋으면은, 나, 나는 거가 좀 시원시원한 거면은 상관없을 수도 있겠다.
그럼,
지금 얘가 나는 열매가 아니니까는 답답해서 그렇지.
그럼 마그마그 얻자. 마그마그 땅, 그 물, 그 물, 걸어다닐 수 있어.
아, 그렇지. 그런 거 있으면은 차라리 밍크가 나을 수도 있지, 그치?
형 배 부서졌어?
어? 몰라?
배소환해봐.
어? 뛰어가고 있는데 지금?
기,
배 위치가 뜨나?
응?
어, 배 소환됐는데?
그 방, 그 부서졌다.
부서졌, 부서졌었나 보다.
키가 몇인데?
칠십.
저 부서졌어. 아, 제발요.
너 배 소환 안 돼?
아니, 그냥. 물에 떨어졌어. 배소환해. 배소환하고 뭐해?
뭐가? 칠십, 배 칠십이라니까?
음, 뭐, 형 배소환했잖아. 이거 배 하나밖에 소환 못해.
어?
배 하나밖에 소환 못한다고. 돌아와. 내가 나무 쓴 거, 나무 형, 이거 여기다 써줄게, 일단. 어, 뭐가 오긴, 온다고 떠?
어, 아니?
어, 좀 더 앞으로 가야지.
아, 마지막 연구를 해봐야지.
형, 사만, 거의 사만짜리가 있는데? 여기 뒤에 뭐가 싸우고 있는 파티클이 터질 때, 세 개나 다 썼어, 일단. 이 정도 나왔으면 될 것 같아. 멈춰.
연습해봐야지. 아이스키 쓰고 터지면은 점프. 와, 오케이. 폭발적 도약 이렇게 써야겠네. 아이스키 쓰고
어, 저, 형, 바로 큰 배다.
점프. 어디?
여기.
아이스키 쓰고 점프. 폭발적 도약만 잘 쓰면 되네. 벌써 잡았어?
근데 저 아직 있어.
아이스키 쓰고 빠!
형, 저, 그, 저 작은 배잖아. 작은, 작은 배.
자기 파괴! 뭐 뭐야, 피가 안 난 것 같은데 겁나 근접해서 때려야 되나 본데?
아이고, 형 배 죽어가유.
붙어야겠네. 올라타자 제발. 올라타는 거 포기해야 되나? 아, 내 배 죽었는데 이미? 어, 살아났다. 큰 배 살아났는데?
아, 그 배가 죽어서 그래. 그 큰 배 없어? 응, 큰 배 없지.
음, 나 작은 배밖에 없는데?
우리 일단 초보섬이랑 일단 나무부터 사고 오자. 둘 다 나무가 없다. 배 타봐, 이거.
어, 배 있네.
아, 초보섬으로 가자.
안 된다, 시간이.
응, 응, 잘 가.
아, 그래도 이제 쓰는 법 알았다, 근데 진짜로.
그럼, 나 형은 선상님이랑 그냥 주고 가자.
좀 살아남는 방법 알았다.
쓰고 폭발 도약하고 점프.
형, 이제 내려와봐.
해군 한 마리만 더 잡자.
그래? 내, 내 거 기다리게.
어? 한 마리만 잡고 가지.
오긴 할까?
아, 이게 내 주인 배가 아니면 안, 안 오나?
응. 아, 깜짝아.
어? 뭐야? 어디서 때린 거야?
저기, 저거.
어?
저 뭔 탄산 있잖아, 저기 위에.
어! 야, 사람 있다. 오이, 쉣. 저 사람 뭐야?
저기 뭐야, 십이지. 아, 자꾸 이렇게 물에 떨어지냐, 망게임도 아니고.
뒤졌다. 큰일 났다.
아니, 네 배 그냥 저거 나, 나보다 없다고, 저 쓰레.
삼만 구천 레벨인가 보네. 삼만 구천 점수인가 보네.
아,
안돼, 상어야 오지마.
짜증나. 쟤 뭐야, 갑자기 해가지고, 십이.
<laughs> 사만 점이니까 뭐. 다음엔 더 좋은 열매를 구해와야지.
형, 리셋하자.
응? 오늘은 여기까지.
얘, 저, 저기 온 것 봐.
우리 못 이겨.
응.
<laughs> 둘이어도 못 이길 것 같아.